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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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적팀이 꼭 잘한다는 보장은 없어. 항상 잘하진 않을 거야. 어, 바이킹 귀엽징. 네, 무지 귀여워요.
정원이 열리기까지 십 초 남았.
어, 귀여운 만큼, 음, 귀엽고 멋진 플레이 부탁드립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누더기도
전투를 시작한다.
참 귀염하네요. 어, 좋아.
성스러운 빛을 위해
하... 하... 미치겠다. 단순히 귀여워서 하는 건 아니겠지? 단순히 귀여워서 하는 건 아닐 거야. 그치?
명예
잡아. 오케이! 오케이! 웃어. 뛰어났어. 순간적으로. 좋아. 좋아.
빛의 물러거라.
<laughs> 귀염. 어, 귀엽다, 임마. 자식아, 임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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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노바가, 노바가 라인 쓰면 안 돼. 어, 노바가 <laughs> 라인 쓰면 안 돼. 내가 쓸게, 노바야. 그냥, 그냥 돌아다녀. 어, 라인 내가 쓸게. 오케이. 오케이. 기본적인 생각은 있는 친구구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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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한테.
영웅들이여, 잠시 후면
야, 저 구슬 먹어야 되는데?
준비는 됐겠지?
야, 저 구슬 굉장히 중요한데, 저거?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야, 저 구슬 진짜 중요한데? 방장님 이십일 등급이, 네, 이십일 등급 떨어졌습니다.
빛은 우리 모두를
아, 진짜 안타깝죠? 죽지 마, 누더기야!
늙은이한테 이게 무슨 짓인가?
야, 구슬. 오케이. 구슬. 좋아. 구슬만 많이 먹으면 돼. 이제 무한 엠피야.
우리는 빛의 축복을 받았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음, 그랩이요? 어, 많은 걸 바라지 않습니다. 언젠간 땡기겠죠. 어, 중요할 때만 땡겨주면 돼. 오케이. 강탈 좋아. 올테면 와보라고. 좋아. 다 피했어. 발라 더블유 지금 헛방. 오케이. 빵. 짜식아 임마.
훌륭한 결정이다.
오케이.
복수의 일격을
야, 야, 나, 나 지금 힐 없다, 힐 없다, 힐 없다.
상태가 말이 아니시군요. 치유의 샘으로 가십시오.
니마 어디가? 니마. 야, 바이킹, 야, 바이킹 이때 그냥 경험치 좀 먹으면 안 되냐?
나를 이끌.
오케이, 다 피했어. 스킬 다 피했어. 레이너야! 아우.
훌륭한 결정이다. 우리는 빛의 축복을 받았다.
아우.
마나가 모자라.
오케이, 지금 바이킹. 아니, 왜 한 곳에 뭉쳐서 다니지? 아니, 바이킹을 굳이 저렇게 할 필요 있나? 삼 라인 컨트롤 해주면 안 돼?
빛은 우리 모두를 비추.
아, 삼 라인 컨트롤 안 됩니까?
빛을 위하여.
니마?
늙은이한테 이게 무슨 짓인가?
아니, 할 거면 그냥 삼 라인 컨트롤 해주지? 그걸 왜 뭉쳐다녀? 아니, 굳이 저럴 필요 없잖아. 아니, 컨트롤이 안 되는데 바이킹을 왜 골랐어?
현명하고
아니, 야, 그 일, 이, 삼 해놓고 그냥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 되는걸.
명예가 나를 이끄네.
아니, 바이킹은 십 렙 전까지는 뭉쳐서 싸우는 게 손해잖아. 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거기도 먹자. 상대 근데 밑에 거 먹으면은, 얘들아. 잠깐, 잠깐, 따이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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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커스. 야, 좋아. 여기 내 길 막고 있어. 빵, 짜식아, 임마. 오케이. 그니까 최소한 이 일은 써야지. 내가 일일일을 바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 일 정도는 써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일일일, 하, 근데 일일일은 손가락이 안 돼서 안 된다.
축복을 받아
진짜. 어, 어, 상대 안 잘한다, 안 잘한다. 네 개, 네 개, 네 개만 뺏기면 돼. 좋아. 팔십오 개, 구십사 개, 좋아.
내 생명력 정말 장하다.
명예롭게
많은 거 안 바래요. 내가 바이킹들한테 많은 거 바라는 게 아니라 최소한 일일일을 못할 망정이야. 이 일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일은. 상대편 뭐 숫이 있어? 없어? 없어? 오케이. 이거 정화. 상대 빛나래. 어, 빛나래 있어. 정화. 오케이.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어?
빛은 우리 모두를
그러니까 에릭을 버려도 되고 상관은 없어. 근데 이제 솔직히 이제 이럴 때는 그냥 삼 라인 컨트롤 해주는 게 개이득이거든.
긴 터널 끝에 보이는 빛이 빛일 수도 있다. 현명하고
오케이? 어쨌든 경험치 앞서고 있다. 어, 됐다, 됐다, 됐다. 그거면 됐다. 뭐하나? 용병? 그래, 용병을 잡아라. 하... 그냥 용병 잡아, 그냥. 레이저 빔! 오케이. 성스러운 빛으로. 좋아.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우서가 한 대 칠 때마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무한으로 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거 안 생기나? 하, 꿈이죠. 내 힐 줄게. 쫄지마. 오케이. 구슬. Good.
나는 정의의 망치다.
나는 정의의 망치다, 이 자식들아.
명예롭게
그치, 그치. 이킹아. 이킹아 뭐하니? 이킹아, 임마.
우리는 빛의 축복을 받아
이킹아, 임마. 이거 먹고, 어, 좋아. 좋았어. 일단 지금 잘 막고 있어.
명예롭게
일단 지금 잘 막고 있어. 좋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경험치 이벤트? 그 설날 경험치 이벤트 말하는 거야? 좀 있으면 하겠지. 음.
로데론을 위하여
야, 십 렙 먼저 찍어줄게. 근데 이거 할만할 것 같은데? 자, 구슬 먹었고, 레벨 십.
빛은 우리 모두를
오케이.
특성은 설.
야, 십 렙 먼저 찍었다, 얘들아. 얘들아, 십 렙 먼저 찍었다.
안전한 알겠어.
그 얘기인즉슨 뭐냐?
훌륭한 결정이다.
덮치면 된다는 거 아니야?
뭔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오케이. 잘 땡겼어, 잘 땡겼어, 잘 땡겼어. 뭐라도 땡겨. 나 감, 나 감, 나 감.
빛이 모든 걸 물리치리라.
잡아! 그렇지, 그렇지. 이런 게 하나 또 이제 필요하지. 무조건 십 렙 때는 한번 덮치는 게 있어야 된단 말이야. 좋아.
빛을 위하여
빛나래 잘 가, 이 자식아. 오케이. 좋아. 좋아. 갱킹 좋았어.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제거하십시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기다려봐. 이거 스턴 내가 찍어줄게. 오케이.
인정이 즐거운
잘 가. 어, 오케이. 아이고, 포토파라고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또한 밤이 찾아오는 곧 괴식물들이 다시 일어나.
오케이, 오케이. 나 정화 있어. 정화 있어. 쫄지 마. 정화 있어. 님들아, 나 정화 있음.
명예로
아니, 왜, 왜 나한테 이거 빛날릴 거냐? 어, 그 의미가 없잖아, 정화가. 내려봐. 오늘 먹고. 오늘 먹고. 야, 한 명 안 오냐, 근데? 인간적으로 지금? 야, 한 명 안 오냐?
시간이 되어
덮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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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쳐. 이만큼 좋을 때가 어딨어, 지금. 상대 지금 마나도 없겠다. 음.
빛의 적들 물러서라. 빛은 우리 모두를 비추지.
그 정도면 씨앗은 이제 나의 공포가
오케이, 타이커스 좋아. 네, 칠칠칠님 들어가세요. 네, 집에서 게임 많이 해보시고요. 재밌습니다. 히오스 많이 많이 하세요. 정말 재밌는 게임이죠.
우리는 빛의 축복을 받아 빛의 저주를 내리노라.
좋아. 야, 누가 타냐, 근데? 잠깐만, 여기 누구 왔다? 여기 누구 왔는데? 어, 갔네.
공포를 생성한 적들을 걷어들일 시간이다.
어. 어, 히오스 진짜 재밌어.
나의 공포의 생기를
도타는 기본으로 제낍니다. 앞만 봐도. 게임성 자체가.
공포가 마냥 기다려주진 않는
롤하고 반반만 해도 기적이라고? 아니, 난 반반은 좀 힘들 것 같아.
일어나라 나의 공포여.
반반은 솔직히 힘들 것 같고,
빨아먹어라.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 정도는 있지 않을까?
돈.
어, 한 삼십 퍼센트까지는?
음, 태양이 떠오르.
우리는 빛의 축복을 받아
내 아이들은 해야 할.
잡아, 잡아. 아이고!
폭풍! 돈.
아이고!
빛은 우리 모두를 비추지.
아, 고로쇠 왔어? 어, 지겨워. 나도 롤 해봤어, 최근에. 지겹더라고. 아, 이때 궁 써야 되는데. 뭐야, 이거.
마음에 들어.
뭐야.
우리는 축복을 받아 악의
또 나한테만 레이저를 쏴.
뭐야, 뭐야, 뭐야. 죽, 죽잖아, 지금 바이킹.
적의 공포를 파괴.
아니, 아니. 난리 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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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다.
우리는 빛의 축복을 받았네.
난리 났다, 지금. 어, 오케이. 어디까지 쫓아오냐, 지금.
훌륭한 결정이군.
아이고! 오케이. 살았어.
우리는 빛의 축복을 받았네.
천공기 타이커스. 아, 아까 궁을 좀, 좀 늦게 쓰는 건데.
너희의 공포가 시들.
아.
명예가 나를 이끄네.
Immune 아니야? Immune? 바이킹? Immune인데 그걸 맞아? Immune인데 축소광선을 맞아? 어, 신기하네.
명예가 나를 이끄네. 우리는 빛의 축복을 받았네.
아, 달리, 야, 누더가 그랩! 누더가 그랩! 누더가 그랩 한 번만. 한 번만 그랩 찍어봐.
빛이 모든 걸 물리치리라. 좋네.
으,
명예롭게.
이 의무관 마음에 드는데?
으. 어쨌든 지금 bottom에서 바이킹이 계속 경험치 먹고 있어가지고 아, 나쁘진 않았어.
로데로를 위하여. 좋네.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합니다.
아, 어차피 궁쿨이 금방 차니까 어, 괜찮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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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경험치 따라잡히잖아.
마음에 드네.
아, 맞아요. 내 주변 스턴이에요.
공기 경기 차단을 위하여. 빛은 우리 모두를 비추.
또 한 번 밤이 찾아오는군.
오케이.
곧 괴식물들이 다시 일어나.
레벨 이십만 찍으면 완전 이제 사기 스킬이 되긴 해.
로데로를 위하여.
아야, 그 맞추기 생각보다, 생각보다는, 생각보다는 잘 맞춰. 생각보다.
빛은 우리 모두를 비추.
근데 이십 렙 때는 진짜 거의 백 퍼센트 보면 되고요. 음. 뒤에 상대.
아, 마음에 드네. 환상의 폭풍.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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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니, 길 막지 마! 아이고!
널 이렇게 죽게 두진 않으리.
하...
명예롭게.
아, 길을 막고 앉아있냐! 거기서 임마, 달리기 하고 도망가는데!
특성을 선택해라.
발라, 타이커스.
적이 아군 요새를 초토화시켰다.
타이커스가 왠지 발라, 아눕아락. 하, 발라 때문에 압도 찍기는 좀 애매한데. 압도 찍을 사람이 아무도 없지 지금. 내가 압도 찍을게. 그냥 내가 압도 찍을게. 어, 내가 압도 찍을게 얘들아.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압도가 있어야겠다 이거.
알겠네.
음.
적의 흙에서 공포가 자라난다.
어딜 들어오시나?
빛의 적들이 물러서라.
어? 어딜 들어오시나? 그만, 그만 들어와. 그만. 야, 상대 또 자라난다, 얘들아. 우리는 씨앗 있어, 근데? 아니, 우리 씨앗 있어? 씨앗 없지? 상대는 한 번 더 자라는데?
빛이 무슨 짓인가?
막 던지는데 그냥 한 번 더 자란다고? 야, 이놈, 이, 이님들 이거?
제 저주를 내리노라. 아, 마음에 드네.
아무도 안 따라오죠? 어, 아무도 안 따라오니까.
방어선이 무너진 포는
여기까지만 하고.
내 영역은 고통의 수호자 우서가 돼야겠군.
껍질만 남았다.
하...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드네.
아니!
위대한 우리는 빛의 축복을 받.
야, 끊을 수 없어? 딜, 딜 못 넣어? 노바야.
씨앗은 이제 충분하다. 공포가 자라난다.
돈.
대단하다, 바이킹 진짜. 아니, 그니까 바이킹을 할 거면 그냥 한 라인 쓸 거면 딴 걸로 하든가. 아이, 굳이 뭐 바이킹을 해가지고.
걷어들일 시간이다. 나의 공포에 생기를 불어넣어라.
도망가, 이킹아.
훌륭해. 전진해.
어, 나 도망갈래. 나 도망갈래.
적의 요새를 뿌리째
나 도망갈래. 나 도망갈래. 너 도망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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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오, 태양이 떠오르네.
우리는 빛의 축복을 받았다.
내 아이들은 잠시 잠들어야 해.
아, 혼자 들어가서 까불면 안 되는데. 잠깐, 준? 준? 아니, 캐릭 컨트롤도 못하면서 지금 누더기, 야, 이것까지 하겠다고 지금?
안 될 거 있겠나?
아니, 니 바이킹 컨트롤이나 잘하세요, 지금!
안 됐지.
아니, 니 바이킹 컨트롤도 안 되면서 씨앗을 왜.
적 공포를 생성했다.
안 될 거 있겠나?
아니, 그럼 견제 들어가서 씨앗을 하든가, 뭘 하든가. 아, 좀 인간적인 짓을 좀 해봐라, 좀!
우리는 빛의 축복을 받았다. 빛이 모든 걸 물리치리라. 빛은
살려줘, 제발.
너의 꽃
그 아!
너희의 공포가 시들었다. 적이 핵을 공격하고 있다. 성체가 파괴됐다.
아니, 그러니까 라인 컨트롤 안 되면 바이킹을 하지 마요. 어, 하지 마요.
정의의 심판을 내리려노라.
주님, 주님, 제 아이디 기억했습니다. 어, 사실 믿었어. 어, 바이킹이 쉬운 캐릭은 아니지만 그래도 레벨 팔이라는 소리 듣고 그리고 저분이 아, 좀 했구나 라는 생각을 했죠. 어, 이런 젠장.
방금 건 감정이식이었나?
음, 제대로 된 발라가 하나도 없네. 아예 바이킹이 하나도 없네.
마음에 드네.
적의 공포를 파괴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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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상의 폭풍 힐 삐야 와 선빵.
우리는
아무도 없죠. 아무도 없지.
마음에 드네.
아무도 없지.
움직이지 마.
야,
내 식물들이 널 살릴 것이니.
다섯 명 다 살아있는데 아무도 없지. 아군 다 없죠. 호응 따위 없죠.
밤이 다가온다, 영웅들.
아니, 진작에 따라서 호응해줬으면은
명심해. 내 식물들을 처치하고 그 씨앗을 차지하거라.
그냥 나도 살고 지금 다 거시기 하고 좋을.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합니다.
저 바이킹 렙 이십이라고? 바이킹 렙 이십이 어딨어? 내가 바이킹 렙 이십인데. 음.
좋아. 다시 한번 해보자.
모조리 죽여라! 내 씨앗을
아.
마음에 드네.
찾아오너라!
아니, 저 좋은 챔프를 가지고 지금, 아니, 저 좋은 챔프를 가지고 지금 이렇게 갈 필요가 없는 건데, 어. 아니, 대체 왜?
아, 마음에 드네.
아, 바이킹이 좋아. 챔프는 좋은데,
나는 정의의 망치다.
이럴 수가 있나?
로데로를 위하여. 훌륭한 결정.
어...
우리는 빛의 축복을 받았다.
마침 충분한 씨앗을 모았구나.
어? 아니, 경험치 무조건 이득 보려고 하는 게 바이킹인데. 으아. 일단 십구? 야, 바이킹 먹고 있는데 지금 경험치를 지고 있어. 이 와중에 기린 바이킹 경험치가 이만 삼천, 상대 빛나래보다 경험치 기여도가 낮아.
적들을 걷어낼 시간이다. 풀어놓어라.
야,
훌륭해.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전진해라. 적의 요새를 뿌리째
훌륭한 결정.
야, 진짜 바이킹은 진짜 기여도 뭐 경험치 기여도가 진짜 되게 중요한 캐릭인데.
우리 모두를
좋아. 걸음으로 써.
야, 좋았어. 지금, 지금까지, 지금 잘, 좀 잘 물었다. 진짜 기깔나게 잘 물었다, 진짜.
싸울 자세가
안심하지 마라.
좋았어.
감염체들이 다시 돌아온다.
진짜 잘 물었어.
빛은 우리 모두를 비추.
잘 물었어, 잘 물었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이걸, 이걸 내가?
적이 시작한다.
야, 이걸, 이걸 우서가? 잠깐만. 야, 이걸 우서가? 잠깐 있어봐.
우리는 빛의 축복을 받았어.
야, 이걸 우서가?
적이 공포를 키워냈다. 영웅들이.
야, 이걸 우서가?
성스러운 빛을
그치, 그치. 어떻게든 되는 거지. 어, 잠깐만. 얘, 이게 비벼지는 거야, 지금?
존
이걸 우서님이?
핵이 공격받고 있다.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늙은이한테 이게 무슨 짓인가?
훌륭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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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적의 공포, 일곱 훌륭해.
스턴 먹, 스턴 먹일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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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님들아, 잡아요.
너희의 공포가
잡아.
잘 되고 있다.
시들었다.
하, 마음에 드네.
그냥 서, 거기 그냥, 임마. 그냥 죽어. 오케이.
차라리 없어지는 게 낫다.
이거 가능성이 있는데, 이거 지금? 야, 잡던 거 말 잡자. 야, 누더가!
아니, 하늘에
잡던 건 좀 잡자, 그냥. 어차피 궁 치고 맞은 거.
적이 핵을 공격하고 있다.
고통을 떠났는데. 성스러운 빛을 위해
언젠간 죽겠지. 좋아. 좋아. 구슬도 지금 많이 모았어. 구구슬이야, 구구슬. 야, 잠깐만. 바이킹밖에 안 죽었지. 이거 할만하다.
나는 정의의 망치다.
이제서야 길이 좀 보이는구나.
현명하고 빛은 우리 모두를 비추지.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될 것 같아요.
늙은이한테 이게 무슨 짓인가?
느낌이, 느낌이 좀 있어요. 지금. 느낌이 좀 있다, 이거. 그치, 그치.
안 될 거 있겠나?
느낌이 좀 있다, 이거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가능성이 생겼어, 지금. 잠깐만. 이거 가능성이 좀 생겼어. 좋아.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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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인, 탑인가봐.
현명하군.
우리는 빛의 축복을 받았다.
그냥 깨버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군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또 하루 밤이 찾아오는
빛이 모든 걸 물리치리라.
빨리 쏴, 빨리 쏴. 오케이, 오케이, 님들아.
영웅들이
그치, 그치. 궁도 좀 쓰고. 오케이. 좋아, 좋아. 이득 봐, 이득 봐야지. 그치, 그치.
즐거워
뒤에서 내가 힐잘 넣으면 힐잘 넣게. 그렇지.
인형
이득 봐야지, 우리. 그렇지. 우리 이득 볼 수 있어. 오케이.
용기를 가상하라.
이득 봐야죠, 님들아, 이제. 어. 야, 저걸 놓치는 거니?
시
아니야, 아니야. 타이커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현명한 결정.
그거 못 잡, 못 잡니? 그거 못 잡아, 그거? 잠깐만, 누더가. 너의 그랩 한 방에 모든 게 달렸어. 잠깐만.
빛의 축복을 받았다.
누더가. 아, 오케이. 좋아. 좋아. 구슬 무한 중첩 되는데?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좋네.
잠깐만, 지금 아누비가 지금 바이킹 치고 있... 잠깐만, 너 스킬 있니? 거기까지가 너의 한계? 스톱. 오는 사람 있어? 오는 사람 있어? 노바? 잡자!
상의 폭풍!
노바야, 잡자. 얘 스킬 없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임마. 오케이. 좋았어.
좋네.
잘했어. 좋아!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가능성 생긴다, 이거 지금. 좋아. 좋아, 좋아. 가능해. 몰라, 일단 맞아. 어. 야, 빨리 밑으로 가자, 밑으로. 이번에 쟤들 그 씨앗만 못 자라나게 하면 되거든?
적들이 핵을 공
막아, 막아. 노바야, 막아! 노바야, 막아! 막아, 임마!
아, 마음에 드네.
쟤네 어차피 한 방에 녹는 조합이야, 잠깐만. 노바, 노바 궁 강화 찍었니? 되돌리기. 노바 되돌리기 찍었지.
씨앗은 이제 충분하다. 공포가 자라난
쟤네 못, 쟤네 못 자라나. 우리만 자라나. 지금 좋은 점이 뭐냐면은, 천상의 폭풍 찍고, 가고, 노바 궁 들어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버티면 되죠. 야, 연계 지렸다! 이제 와서 춤춰봐야 의미 없다는 사실, 이 찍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현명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이게 이피오스지, 이런 게.
또 하룻밤을 무사히 넘겨 정말 장하다.
어. 게임은 입으로 하는 거야. 가자.
왜 이리 꿈을 대는 것이냐? 공포 영영 기다려줄 것 같으냐?
직진으로 밀면 돼. 오케이.
너희의 공포가 살아 움직인다.
쭉 밀면 끝나. 쭉 밀면 끝나. 쭉 가자, 쭉 가자, 쭉 가자.
명예의 발견.
적들의 시체를 거두어라.
쭉 밀면 끝나. 어. 쭉 밀면 돼요. 어, 끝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밀자, 빨리, 빨리. 거기다 뿌리지 마, 거기다 뿌리지 마. 좀 들어가, 들어가. 씨앗 뿌려, 아껴. 쓰지, 아껴. 아니다, 뿌려. 그렇지. 그 씨앗 아니다. 그렇지, 그렇지. 좋은 생각이야. 씨앗 아니다, 뿌려. 좋은 생각이야. 아니다, 뿌려. 일단 뿌려. 오케이. 밀고 들어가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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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뭐, 원하시면 이십, 원하신 이십이 등급이요. 지금, 지금 이십 등급에 떨어졌구만, 지금.
후딱 깨, 후딱. 핵 그냥 가, 핵, 핵 그냥 까면 돼, 핵, 핵. 핵.
성체를 파괴했다.
그냥 핵 까면 돼, 핵. 핵, 그냥 핵 까, 핵! 핵!
빛의 축복을 받아.
핵 까라고, 멍청아! 핵 까, 임마! 핵 까라고, 임마! 와, 나 진짜 답답해 죽겠다, 진짜. 아. 뭐하는 친구입니까, 저거? 아니, 싸우든가, 그럼 세니까, 임마! 아니, 싸우라고, 임마! 그 쎄, 그거! 아, 바이킹 진짜 저거 진짜 멍청이야, 진짜!
빛이 모든 걸 물리치리라.
적의 요새가 무너져.
빛은 우리 모두를 비추지.
잘했다, 영웅.
아니! 비비는 게 아니라 지금 저거 식물 탔으면 때려잡든가! 식물 센데!
학살을
와, 진짜 답답하네!
명예가 나를 이끄네.
아니, 이마 씨앗을 탔으면 싸워도 되는데 그걸 왜 그렇게 운전해요?
핵이 공격받고
아니, 운전할 줄 모르면 넘기던가요. 아!
꺾여버렸다.
아! 이십삼 렙 정원으로 도망을 간다. 한 대 치면 칠백십 데미지 들어가는데. 와!
성체가 파괴되어 적이 핵을 공격하고 있다.
야, 이거 진심 답답하다, 진짜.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야, 그나마 지금 노바가 지금 잘하고 있는데, 노바야 믿는다, 진짜. 너만 믿는다, 노바야. 오케이, 오케이. 바이킹 또 저 와중에 막 던지고 있어, 지금.
좋아. 다시 한번 해보세.
적이 핵을 공격하고 있다.
좋네.
와!
우리는 빛의 축복을 받았다.
조심해.
일단 잡아.
내 식물들은 좋아하거든.
와.
너는 여기서 끝이다.
영웅들아, 어둠이 내리니 달빛의 그늘에
늙은이한테 이게 무슨 짓인가?
그냥 가서 핵 치면 돼요.
아름다운 평원을 보고
다 같이 가요, 그냥. 핵. 빨리.
좋네.
그냥 핵 치면 끝나. 지금 상대 세 명 죽었잖아. 늦음. 늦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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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음.
이 용병 탱크를 점령해야 합니다.
씨앗 빨리
시간이 돼!
타고
해야 할 일을 하거라!
명예로.
먼저 가서 잡으면 됨. 씨앗. 씨앗 먼저. 진짜 씨앗 먼저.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명예롭게. 늙은이한테 이게 천상의 폭풍!
하... 씨앗만 먼저 타면 돼. 씨앗만 먼저.
네, 오늘은 고통의 수호자 우서가 되겠다.
뭐 먹었어 지금? 뭐 먹었어? 하필 먹어도 그걸?
마침내 충분한 씨앗을 모았구나. 공포가 자라나는 것이 느껴지느냐?
씨앗 타! 씨앗 타!
핵이 공격받!
내가 탐, 내가 탐.
명예가 나를 이끄네.
No no. 내가 탐. 내가 타, 내가 타. 니 타지 마.
적들을 걷어들일 시간이다.
내가 타서 망하는 게 아니라 이거 내가 타야 돼.
생기를 불어넣어라. 일어나라, 나의 공포여.
그냥 가요.
적들의 생명을
어차피 지금 이십사 렙이라 상관없어. 상대가 백 도는 것보다 우리가 더 빨라요. 어, 우리가 더 빨라. 무조건 우리가 더 빨라. 와도 돼, 와도 돼. 한 대만 치면
적의 흙에서 공포가 자라난다.
그냥 핵 쳐, 핵, 핵! 핵점사, 님들아. 핵점사, 핵점사, 핵점사. 그럼 끝나. 핵점사 끝나. 승리. 와, 진짜 이걸 이렇게 이기네. 와.